안녕하세요. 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삼 장 삼 번 과제, 실습 과제 삼 번 회전 형상으로 Wine glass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 예제를 통해서 어, 스케치를 어떻게 잘 하는지 스케치 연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지금 어, 회전은 요 스케치의 요 중심축을 따라서 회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전 자체는 어려움이 없는데, 요 스케치를 통해서 요 단면을 만드는 게 좀 어렵습니다. 특히 대강의 모양이 아니라 이 정확하게 이 모양을 만드는 게 어려운데, 지금 미리 한번 살펴보면 높이는 이 Wine glass의 높이는 이백이고 받침은 육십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요 자루까지가, 자루의 높이가 구십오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우리 책에 보면 첫 번째 요 스케치에서는 요 선을 어, 자유롭게 놔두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rounding을 준 다음에 그 라운드의 이 끝선이랑 요 지금 이 받침의 끝선이 일치했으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조건을 줘가지고 어, 이 스케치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를 offset을 해서 이렇게 만들고 최종적으로 어, 이런 와인잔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스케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엔엑스를 띄웠고요. 그 다음에 엔엑스는 new를 통해서 새로운 파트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먼저 폴더는 폴더를 정의를 지정을 해주고, 여기랑 여기다 바, 나는 바탕화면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 다시 삼에 Wine glass라고 해서 이 모델의 모델을 이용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이 빈 새로운 파트가 만들어졌고요. 새로운 파트에는 우리가 이제 모델의 모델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datum coordinate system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여기 어, 엑스와이 평면, 어, 그 다음에 와이제트 평면, 엑스제트 평면 기본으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 가운데 십자가 보이는데 원점도 원점에 점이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점이 하나. 그래서 점도 선택할 수, 원점도 선택할 수 있고, 여기 보면 지금 origin이라고 나오죠. 그죠? 어, 원점도 하나 선택할 수 있고, 여기 평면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가 Wine glass를 아마 어, Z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시켜서 만들면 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이제 딱 서 있는 Wine glass가 될 테니까. 그래서 스케치를 하는데 홈 탭에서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를 하는데 어, 요 front 요면 엑스제트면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front 면을, 아, front 면을 선택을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돌려보면 요렇게 지금 스케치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 중. 그래서 여기가 X, Y, Z가 나오는 그런 스케치 평면이, 평면이 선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yes라고 오케이라고 해서, 예. 그러면 우리가 요 빨간색이 X축이고 요 초록색이 이 스케치 평면에서 Y축에 해당합니다. Y축에. 그런데 어, 이 글로벌 좌표계, 전역 좌표계에서는 얘가 X였고 얘가 Z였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려보면, 예, 이렇게 지금 엑스제트인 그런 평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이렇게 얘가 이렇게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돌아갔을 때 다시 원상 복구시키려면 물론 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나도 지금 잘못했지만 얘가 아니라 여기네요. 그죠? 이게 어렵잖아요. 그럴 때는 어, 이 현재 지금 우리가 어, 스케치, 엔엑스 스케치에 와 있습니다. 이 스케치 상태에서 메뉴가 다른데 그때 메뉴가 View 메뉴가 있습니다. View 메뉴에 가면은 Orient to Sketch라는 어, 메뉴가 있어요. 얘가 이제 스케치 평면으로 다시 보는, 예, 이렇게 돌아가는, 음, 그런 그 이 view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누르면 항상, 어, 원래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내가 틀었더라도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대강의 형상을 만드는 게 좋은데, 어, 홈 탭에 가면은 지금 이 profile이 있잖아요. 얘를 이용해서 대강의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얘를 선택을 하고, 얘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계속 연결되어 있는 이런 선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 여기 profile은. 자, profile 선택을 하고, 근데 여기에서 이 profile을 하면서 여기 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직선을 만들 수 있는데, 직선을 만들어 가다가 얘를 누르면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어, 원호를 만들 수 있고요. 다시 이제 직선으로 넘어갔죠. 또 얘를 선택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뽑아보면 다양하게 원호가 나오는데, 어, 요렇게 뽑으면 또 접하는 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또 이 상태에서 요렇게 뽑으면, 예, 지금 이제 접하는 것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호가 보이죠? 기호 요렇게. 근데 이렇게 틀면 기호가 사라지잖아요. 예, 요렇게 하면 자동으로 직선이, 어, 접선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쟤를 우리가 이용할 텐데, 지우고, 자, 얘를 이용해서, 근데 어디서 시작할까? 어디서 시작할까? 현재 지금 요 기준점이 있습니다. 기준점이 Wine glass의 바닥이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는 지금 이렇게 가져가면 지금 이제 origin이 선택이 됐고, 지금 잘 이렇게 보고 지금 요렇게 요, 여기 있을 때랑 이 지금 상황이 다르죠. 여기를 선택하고 어, 이 베이스를 옆으로 좀 그린 다음에 올라가서 이렇게 어, 아, 하나, 하나 더 했어야 됐나요? 예, 요렇게 어, 요렇게 지금 먼저 하나 그려놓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처음에 얘를 길이를 맞춰서 그릴 수도 있었을 텐데 난 지금 길이를 특별히 신경 안 쓰고 그렸어요. 그린 다음에 어, 얘를 선택을 하면, 선택을 하면 지금 어, 현재 나 같은 경우에 show movable이라고 얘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얘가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지금 어, 요, 이 하늘색으로 점 두 개가 나와 있는데 걔가 지금 요, 이 선이 수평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치수가 이렇게 나오는데 치수를 선택을 하고 얘가 지금 육십이었죠. 육십을 선택을 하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크기를 바꿀까 이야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크기를 바꾸는 게 좋겠죠. 그러면 전체적인 크기를 육십에 맞춰서 크기를 변화를 시켜줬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크기를 변화를 시켜줬고, 그 다음에 또 얘를 하나 선택을 하면 아, 얘가 이제 오겠죠. 오이고 그 다음에 오를 줬더니만 여기도 이제 내가 선택, 지금 얘를 선택을 해보면 이게 지금, 예, 선택을 해보면 어, 얘가 지금 수, 지금 요게 horizontal이라는 뜻이에요. horizontal이고 얘가 horizontal, 아니, 잠 vertical이라는 뜻입니다. 얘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요 위에 아까 제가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요 위에 어 뭐냐 선 두, 점 두 개가 나와 있는 것이 요 엑스축이랑 이 선이 어 같은 선상에 있다. collinear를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 어, 크로스 되어 있는 것이 원점이랑 coincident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얘가 얘가 지금 얼마인가요? 사죠? 사이고 그 다음에 요 높이 바닥에서 바닥에서 요 높이인데 어, 지금 우리가 이 끝점이잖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잘해서 이렇게 끝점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지금 끝점이 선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충 이렇게 어, 해도 되긴 하는데 이것을 끝점을 좀 더 정확하게 잘 찍어주려면 이 얘를 선택을 하고 여기까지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좀 쉽습니다. 해보면. 그래서 여기가 구십오입니다. 구십오이고 구십오이고 어, 이 상태에서 보면은 요 밑에 메시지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partially defined, 일부분만 defined 돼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그 최근 엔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 도형의 degree of freedom, 자유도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바뀌었는데 여기 메뉴에 show movable이 켜져 이게 켜져 있으면 여기 꺼보겠습니다. 끄면은 색깔이 지금 살짝 바뀌었죠. 색깔이 지금 구분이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색깔이 지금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누르면 색깔이 지금 이렇게 살짝 바뀔 겁니다. 지금 여기 얘는 거, 얘 두 개는 검은색인데 얘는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얘네들은 지금 이제 movable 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떻게 movable 하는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져봐야 알 수 있는데 이 끝점을 자꾸 움직여 보면 얘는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기 이 두 개가 지금 movable 한 여기를 잡고 움직이면 예, 얘가 이렇게 좀 움직이는 상태죠. 얘가 이제 movable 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얘가 movable 하다는 이야기는 어, 이 각도가 빠졌다, 그죠? 그래서 각도가 지금 빠졌기 때문에 각도를 넣어줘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도를 넣어주려면 어, 그냥 지금 메뉴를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와 얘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각도가 들어가고 여기에다가 각도가 지금 팔 도죠. 네, 팔 도를 주면 그렇게 하고 이제 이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됐어요? Sketch is fully defined 라고 나오고 아까 이게 move, show movable이 켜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색깔이 있는 스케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엔엑스는 어, degree of freedom을 확인하는 게 색깔이 있는 도형이 있냐 없냐를 확인하면 됩니다. 색깔이 있는 도형이 있냐 없냐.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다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완전 모든 도형들이 다 어, degree가 없, 자유도가 없는 디오에프가 degree of freedom이 영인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비교적 좀 어, 명확한 그 도형들을 먼저 그렸고요. 먼저 그렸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원호랑 어, 선을 그려야 되는데, 어, 물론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아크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아크도 지금 이렇게 세 점을 주는 거랑 중점 주고 찍는 거랑 있네요. 세 점을 그 얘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얘를 이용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할 텐데, 본 밑에 보면 스타트 포인트를 찍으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스타트 포인트 하나 찍고, 그 다음 보면은 아까 메시지가 나왔었는데 엔드 포인트를 찍는 겁니다. 엔드 포인트. 그래서 엔드 포인트를 대강 찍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어, 다양한 방법이 있을 텐데, 지금 이렇게 해버리면은 지금 이제 접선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캐드 시스템이 자동으로 접선이라는 구속을 줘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이렇게 줘서 어, 지금 구속이 없는 상태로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라인으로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뭔, 뭐가 있나 본데, 어, 얘가 지금 여기가 지금 어, 뭐냐, 원호의 중심이 있나 봐요. 중심이. 근데 여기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얘도 자동으로 뭔가 구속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얘를 피해서 그냥 이 정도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랬더니만 색깔이 지금 이제 얘가 켜져 있는 상태, show movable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색깔이 지금 바뀌었다는 이야기는 얘를 찍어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자, 지금 자유로운 상태예요. 혹은 얘를 찍어서 움직여보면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어 이제 구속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얘가 구십입니다. 그 다음에 얘의 중심점이 여기에 놓여 있는데, 여기에 놓여 있는데, 지금 잘 살펴, 지금 이제 어 우리 교재에 그 그림을 살펴보면 중심점이, 중심점이 이 축선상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어 원호를 그렸을 때는 원호의 중심이 어디, 어디에 놓여야 되나 이런 것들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얘를 선택을 하면 지금 요렇게 가져가면 여기 중심점이 나타나고 이 중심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좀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는 오히려 얘를 선택하고 얘를 선택하고 얘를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쉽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물론 여기 치수를 줄 수도 있지만 영이라고. 근데 그 영이라는 치수보다는 어 얘가 이 위에 놓인다라는 개념이 더 좋겠다라는 거예요. 예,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이, 이 점이 여기에 놓인다. 그 이야기가 여기 이제 메뉴가 활성화 됐을 텐데 거기에 보면 어, coincident, 지금 이제 현재 굉장히 메뉴들이 지금 단순화되어 가지고 엔엑스는 얘를 이제 얘를 여기에 일치시켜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coincident를 누르면 아마 올라왔을 거예요. 네, 올라왔죠. 그래도 여전히 얘가 이렇게 지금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서 요점까지의 거리가 사십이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얘의 높이가 얼마냐 하면 이백입니다. 거의 다 준 것 같은데 여전히 자, 움직여 보면 얘가 이렇게 자유로운 상태예요. 자유. 현재 어, 이 degree of freedom이 얘가 통째로 움직이진 않고 얘가 이렇게만 움직이는 어, 현재 이 자유도가 일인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하나만 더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이제 교재에 보면 여기 라운딩을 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라운딩이 어, 우리 엔엑스에서는 이게 이제 필렛이라고 되어 있네요. 필렛. 그래서 필렛으로 얘와 얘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선택해서 어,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필렛에서 어, 요 점을 찍어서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다시 필렛에서 요 점을 찍어 넣으면서 여기다가 이제 값을 곧장 쓸 수도 있겠네요. 값이 십오. 네. 그럼 이제 값이 써졌습니다. 근데도 여전히 얘네들이 지금 색깔이 어, 검은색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는 뭐냐면 여전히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게 여전히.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얘와 얘가 같은 선상에 놓인다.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선택을 하면 지금 이제 치수를 또 영으로, 영으로 줄 수도 있지만 치수가 영이 아니라 요게 이렇게 접한다. 탄젠트를 맞춰주라 라고 하면 예, 탄젠트가 지금 안 됐나요? 탄젠트가 아, 얘가 지금 어, 아까 버티컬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버티컬을 해주고 어딘가에 좀 이렇게 풀렸나 봅니다. 탄젠트를 예, 탄젠트를 했습니다.
여기 잠깐 잊어버린 게 있었는데 지금 현재 요 위에 메뉴에 보면 지금 맨 오른쪽에 버- 화살표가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요 Create Persistent Relations라는 걸 일단은 켜면 어, 요렇게 이제 얘가 이 메뉴가 나오는데요. 어, 혹시 메뉴가 안 나와 있다면 어, 이 메뉴를 어, 이 메뉴가 켜져 있을 때랑 이 메뉴가 꺼져 있을 때랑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어, 좀 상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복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확실히 얘와 얘가 어, 얘와 얘가 그 이 접하게 하려면은 요 이, 이, 이 메뉴를 이 메뉴를 켜놓고 어, 이 메뉴를 켜놓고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게 지금 약간 설명을 하면 지금 얘, 얘에 대해서 어, 지금 살짝 아, 내가 미리 좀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얘를 지금 꺼놓은 상태에서 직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직선을 이렇게 그리면 얘가 지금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어, 지금 이 상태인데 얘를 horizontal을 줄 수 있잖아요. horizontal을 줬다가 다시 얘를 어, vertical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내가 이제 어, 아까 이 아이고 사, 사용자의 의도를 사용자의 의도를 확실하게 아무튼 뭐 어, 주겠다라는 겁니다. 주겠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까는 vertical horizontal이었지만 지금은 vertical이다. 다시 또 얘가 어, horizontal이야 하면은 이제 바꿔줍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것들은 지금 이제 이 복잡한 걸 하다 보면은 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뭔가 이제 변경을 해야 될 때는 이것이 편리할 수 있는데 내가 강력하게 어, 강력하게 얘는 확실히 어, vertic 아, 지금 horizontal이야 라고 명시해 놓고 어, 자동으로 안 바꾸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은 하다가 보면은 여러 가지가 이제 섞여서 이렇게 저절로 vertical로 바뀌어야 될 때가 있는데 어, 나는 확실하게 얘가 horizontal이야 라고 주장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얘를 켭니다. 얘를 켜고 어, 얘를 이 뭐냐 horizontal이라고 주면 어, horizontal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눌러보면 이렇게 지금 이제 horizontal 표시가 돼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vertical 이 아니, vertical 누르면 예. 아까와는 아까는 이제 이 버, 얘를 vertical을 만들어 줬는데 이번에는 어 물어보는 거예요. 너 진짜로 얘를 그렇게 바꿔줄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보면 relaxing dimension 혹은 relaxing relation을 어, 켜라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야기는 뭐냐면은 여기 relax relation 관계를 좀 이렇게 이 편하게 만들어 줘라. 어, 혹은 어, 치수를 네 맘 좀 조정할 수 있게 해줘라. 그래서 얘를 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어, 너가 이거 이걸 희망하는 거니? 라고 물어보고 어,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자, 정리하자면 지금 우리가 설계를 하다 보면 설계를 하다 보면 굉장히 복잡한 상황들이 생기는데 어, 내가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생각을 했지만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얘를 어, 어떤 다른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vertical로 바꾸고 싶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시스템이 자동으로 하게 내버려 두고 싶을 때는 여기 얘를 꺼 놓으면 됩니다. 그런데 어, 내가 지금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난 확실하게 얘가 어, 어떤 경우에도 계속 어, 이 수평으로 있으면 좋겠어 라고 주장을 하고 싶을 때는 얘를 켜놓고 persistent가 계속되는 관계잖아요. 계속 가는, 지속되는 어. 그래서 persistent relation을 켜놓고 그 다음에 얘를 horizontal을 주면 어, 이 상태에서 얘를 혹시 잘못해서 vertical로 바꾸려고 하더라도 안 바꿔준다라는 거예요. 음. 그 용도가 얘입니다. 확실하게 지속적으로 계속, 그러니까 시스템이 마음대로 바, 이 관계를 바꾸지 말고 계속 놔뒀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그리고 혹시라도 또 이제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래도 바꾸고 싶을 때는 이런 메뉴들을 이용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얘가 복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얘를 주면은 얘를 바꾸거나 얘를 바꿔서 억지로 좀 만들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관계는 확실한 거야 라고 하려면은 얘를 지금 켜놓은 상태에서 내가 켜놓은 상태에서 이걸 주고 얘가 탄젠트다 라는 조건을 주면 이제 모든 것이 다 어, define 됐다. fully defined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어, 좀 여기에 또 이제 R 값을 줘야 되네요. 그래서 지금 fillet으로 얘와 얘 사이에 R 값이 십이고 그 다음에 얘와 얘 사이에는 R 값이 이십이네요. 그렇게 이제 저 음, 그래도 여전히 지금 fully defined 된 모든 것이 다 고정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어, 저장을 한번 했습니다. 나는 어, 요 커브를 offset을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네요. 그래서 어, offset을 얘와 얘와, 아이고, 잘못 선택했습니다.
음, 얘를 offset을 하려면 offset, offset을 어, 했더니만 지금 바깥으로 offset이 됐죠. 그래서 어, 이 방향이 지금 이제 요렇게 왼쪽으로 지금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됐는데 방향을 바꿔주려면 지금 reverse direction 이렇게 안쪽으로 offset이 되고, 그 다음에 offset의 거리는 어, 얘가 삼입니다. 삼. 삼만큼 offset해서 <coughs> 오케이를 했습니다. 했고, 그 다음에 얘를 지금 이제 여기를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는 이 끝이 여기에 놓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주고. 근데 지금 이번에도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조건을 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어 색깔이 있습니다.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있으니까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했더니만 어 얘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네요. offset 값이 내가 삼으로 줬는데 그 삼을 정확하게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우리가 여기를 삼이라고 줘서 삼이라고 줘서 어, 이 지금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할 수도 있고, 아까 offset 할 때, offset 할 때, 어, 우리가 어, offset 값이 더 이상 바뀌지 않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이번에는 그냥 어, offset을 하고 삼이라고 다시 줘서 어, 이 모든 값들이 어, 완전히 구속, 그러니까 모든 지금 형상이 완전히 구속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스케치가 fully defined 된 상태이고, 어, 이야기는 지금 스케치가 이제 다 제대로 정의가 되었다는 이야기겠죠. 더 이상 어, 자유롭게 움직이는 놈 없이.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가 끝났고요. 얘를 어, finish를 하겠습니다. Finish를 하면 지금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내가 지금 얘를 숨겨보면, 예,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 그래서 다시 이렇게 보면 지금 이런 상태이고, 그래서 얘를 revolve를 하면 홈에서 revolve, 어, 우리가 이제 어, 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보면 지금 여기에 어, 커브에 region이 디폴트여서 얘가 지금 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region이 아니라 connected curve를 선택을 하겠다 하면 connect를 쫙 선택이 됐다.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축은 어, 방향은 지금 이 방향이고 이 방향이고, 그 다음에 위치는 원점에 놓이는 어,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면 백구십 도만 돌려볼까요? 구십 도만 돌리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요.
백팔십 도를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고, 음. 그래서 삼백육십 도를 돌리면 이렇게 해서 어, 네, 됐습니다. Solid body가 만들어졌고 스케치와 datum을 지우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Wine glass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가 이 스케치만 있으면 이 스케치만 있으면 revolve는 아주 쉽죠. 그래서 우리가 특히 이 Z축을 중심으로 스케치를 해놨기 때문에 Z축이 회전축이고 어, 그 축을 어, 따라서 회전하는 거, 이 뭐냐, 이 삼백육십 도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 revolve 자체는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스케치가 어, 어려웠는데 이 스케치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fully, fully defined가 되게, 그러니까 모든 constraint가 다 제대로 들어가고 어, 자유도가 없도록 스케치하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 훨씬 더 복잡한 그런 것들도 잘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